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라는 주제로 우리가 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광스럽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는 상실해 버렸습니다. 이 파괴된 현상을 회복하는 것, 바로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모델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도대체 어떤 형상일까? 그래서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되고, 우리가 그 형상을 닮아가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형상 가운데서 중요한 것 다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중요한 지체 몇 가지를 우리가 월요일부터 다룬 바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예수님의 눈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눈은 밝은 눈이셨습니다. 왜냐고요? 죄와 상관없는 눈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의 눈과 연세 많으신 분들의 눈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똑같은 눈인데 왜 그렇게 차이가 날까요? 살다 보면은 죄악의 찌꺼기들이 계속 눈이라는 창을 향하여 들어옵니다. 그래서 눈이 점점 점점 그 모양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늙은 눈은 밝은 눈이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주님이 비늘을 씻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눈이 밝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눈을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길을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주님의 길은 양방향으로의 길이었, 길이었습니다. 한쪽 방향으로는 주님은 늘 열린 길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들도 꼭 들어야 할 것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옛날 저기 변화산에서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닫힌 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마귀가 갖가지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간지럽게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만 그때마다 예수님은 길을 완전히 닫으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하시면서 주님은 길을 닫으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주의 자녀들에게 열린 길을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동시에 닫힌 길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계속 나의 귀를 간지럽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귀를 닫고, 그 옛날 기독도가 귀를 닫고 천성을 향하여 나아갔듯이 우리들도 닫아야 할 때는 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기 투자해봐. 한복 볼 거야. 이런 유혹들 우리가 완전히 닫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손을 생각했습니다. 누구든지 손을 한번 만져보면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어떤 일을 행했으며 그 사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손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은 어떤 손이었습니까? 사랑을 베푸는 손이셨습니다. 덮어주는 손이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희생의 손이었습니다. 우리의 손이 주님의 손과 같이 이런 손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손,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손, 더 나아가 희생하는 십자가의 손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었으면 합니다. 어제 우리는 예수님의 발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발이라는 것은 항상 깊게 감춰져 있습니다. 양말, 신발 속에, 양말 속에 발이 감춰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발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발이 움직이지 못하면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나아갈 수 없, 나아갈 수 없으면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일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발을 많이 마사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 오늘 하루 동안도 정말 수고했다. 주님의 그 발은 낮은 곳으로 향하는 발이었습니다.
주님의 그 발은 외로운 곳으로 향하는 발이었습니다. 주님의 발은 희생의 장소로 나아가는 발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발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주님처럼 낮은 곳으로 나아가는 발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외로운 곳으로 나아가는 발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더 나아가 희생의 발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눈, 예수님의 귀, 예수님의 손, 예수님의 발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는 중추 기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음입니다. 마음은 영혼의 자소라고 합니다. 신학교에서는 종교의 자소라고까지 부릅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이겠죠. 마음을 통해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내 눈이 움직이고, 내 귀가 움직이고, 내 손이 움직이고, 내 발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마음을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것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성경은 마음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곧 그리스도의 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그리스도의 눈과 그리스도의 귀와 그리스도의 발, 손과 그리스도의 발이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 마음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여러분, 주님이 이 말씀을 어떤 배경에서 하셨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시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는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하는 환경에 그가 던져졌습니다. 그러자 그렇게 강직했던 새로운 세례 요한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세례 요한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마음이 흔들리자 사람을 예수님께로 보내어 무엇이라고 질문을 던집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오리까? 그렇게 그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지난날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환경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담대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신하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을 향하여 어떻게 외쳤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증언하였노라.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외쳤던 이 세례 요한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그를 향하여 무엇이라고 답을 하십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며 쓰다듬으시며 격려하시고 힘을 북돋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특별히 배우라, 배우라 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따라오너라 라는 말씀은 자주 하셨지만 배우라라는 말씀은 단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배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만은 꼭 너희들이 기억하고 배우라는 말씀입니다. 뭘 배우라는 것입니까? 주님의 마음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지셨던 그 마음, 그 마음을 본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우리가 배워야 할 자신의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나는 내 마음의 멍에를 마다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다. 너희들이 이 마음을 배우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의 마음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온유한 마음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온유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라.
온유한 그릇, 우리가 어렸을 때 불렀던 주일학교 동요입니다. 또 찬양입니다. 온유가 무엇일까요? 온유는 형용사로는 프라우스, 명사로는 프라우테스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온유라는 이 말은 야생동물의 성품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서부 영화를 보면은 카우보이들이 야생마를 길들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로데오라고 해서 거친 들소를 길들이는 모습도 우리는 영화를 통해서 봅니다. 온유한 뜻은 원래 그렇지 않았는데, 거칠고 강직했는데 그것이 길들여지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야성은 살아있지만 완벽하게 길들여진 성품, 그 성품을 온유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좋은 예가 예수님의 온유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에 당신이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땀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기까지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 현장에 원수들이 나타났습니다. 횃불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가룟 유다가 랍비여 안녕하시오니까 이런 가증스러운 인사를 하고 있는 그 현장에 잠자던 베드로가 갑자기 일어나 자기도 모르게 칼을 어디서 빼었는지, 자기 칼인지 아니면 옆에 있는 군병의 칼을 빼앗아 빼봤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보면은 급히 일어나서 이 베드로가 세상에 이 칼을 가지고 한 사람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성경은 그 사람의 이름을 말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귀를 잘랐어요. 그때에 주님께서 정말 인상 깊은 말씀을 하시며 행동을 하십니다. 야, 칼을 집에 꽂으라. 칼을 사용하는 자는 칼로서 망하느니라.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주님은 언제, 언제 그 상황에서 얼마든지 상황을 종식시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하지만 내가 쓰지 않는다. 바로 이게 온유예요. 얼마든지 힘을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쓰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온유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온유를 가장 닮았던 사람 누구였습니까? 저는 모세라고 생각합니다. 민수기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 그가 어떤 사람입니까? 애굽에 있을 때에는 사람을 살인한, 돌로 쳐 죽인 살인자였습니다. 백성들이 괴롭히자 너무 화가 나서 반석을 그냥 막 막대기로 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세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의 야성이 다듬어집니다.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지 아니하시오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제해 버리시옵소서. 이것이 온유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에게 이 주님의 온유함이 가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입으셨던 그 온유함의 옷을 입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비굴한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참는 거예요. 주님처럼 삼는 거예요. 이것이 온유함입니다. 이 온유함의 옷을 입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주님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이어서 말씀합니다. 내 마음은 온유할 뿐만 아니라 겸손하다. 겸손이 무엇일까요? 겸손은 무엇보다도 자기를 낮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겸손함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임금님으로 옹위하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자리에서 잡수셨습니다. 내가 어떻게 저런 존재들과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했던 자들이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히려 그들과 함께 하면서 함께 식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겸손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팔 장 이하에 보시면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이 끌려왔을 때에 주님께서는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과 함께 그들 중심에 앉아 계셨습니다. 나는 저 죄인과 친구가 되었다. 나는 저 범죄한 여인과 함께한다. 그런 마음으로 그들 가운데 있는 예수님의 모습, 바로 이것이 겸손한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이 주님의 겸손을 닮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낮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하고 또 범죄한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에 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하기를 힘쓸 때에 바로 그것이 겸손한 마음, 주님이 취하셨던 그 겸손한 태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러한 자가 되기를 힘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멍에까지 기꺼이 지시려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본문을 보십시오. 배우기를 세 가지입니다. 온유한 마음을 배워라. 겸손한 마음을 배워라. 멍에를 메고 가는 나를 배워라. 멍에를 메고 가는 마음, 바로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사실 멍에를 매는 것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멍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멍에를 앞에 놓고 주님은 무엇이라고 고백하십니까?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참으로 힘든 멍에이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멍에를 기꺼이 지고 나아가기로 힘쓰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십자가까지 나아갔습니다. 오늘 이 예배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우리 모두가 다 멍에가 있습니다. 너는 알 것 없이 멍에가 있습니다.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어떤 사람은 남편 때문에, 어떤 사람은 아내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자녀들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멍에를 주실 때는 이 멍에를 통하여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하는 믿음으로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려는 마음의 자세로 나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었고 이 마음을 오늘 우리가 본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고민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주님이 이 멍에 지시고 이런 음성을 발하셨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하신 후에 주님은 당당히 나아가십니다. 원수들이 나왔을 때 내가 그러라 하면서 당당히 자기 몸을 드러내셨습니다. 이 주님이 지신 멍에 끝까지 감당해 갔을 때에 결국은 당신은 십자가로 승리하셨고 우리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어떤 멍에가 있습니까? 어떤 일로 힘들어하십니까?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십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오늘 가슴에 아멘하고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 내가 이런 멍에를 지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나에게 동시에 주실 것이다. 넉넉히 이기게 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과 확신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풍랑이 일어나서 더 빨리 갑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멍에를 지어주실 때에는 당신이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결국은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도회를 마치면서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공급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형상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본받고 이 마음을 우리의 가슴에 넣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 내가 행동하는 모든 액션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우리가 기도회 때 가졌던 어, 찬양, 이 주제 찬양 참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림으로 기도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